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교과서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들과 안 풀었던 무게중심 관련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프린터 앞쪽에도 있는 거지만 선생님이 네모박스 친 이 부분 우리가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지난 시간에 퀴즈로도 했지만 중선의 뜻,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에 있다는 사실, 그리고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로 나눈다는 사실, 그리고 삼각형의 무게중심으로 나누어지는 여섯 개의 삼각형들의 넓이는 각각 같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야 된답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자, 이 그림에서 G가 무게중심일 때 X랑 Y를 구하는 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한 문제랑 똑같은 문제죠. 자, 우리 중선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디 자체가 중선이고요. 에이디가 중선이면 점 D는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선분 비씨의 중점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선분 비씨의 중점이면 아, 선분 비디와 선분 디씨가 Y, Y여서 Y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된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답니다. 동시에 우리가 선분 지씨 대 선분 지이의 길이가 왼쪽 위에도 적혀있듯이 이 대 일이라고요. 그러면 선분 지씨의 길이가 육, 선분 지이의 길이가 X니까 육 대 X는 이 대 일이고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이엑스는 육을 만족해서 X는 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X와 Y 값을 각각 선생님처럼 찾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문제 이어서 풀어볼게요. 자, 우리 문제 푸는 동안 계속 오른쪽 위에를 참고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넓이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그림을 익숙하게 그려주면 돼요. 자, 중선 세 개를 그리는 게 제일 익숙한 그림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각각의 넓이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지금 지엠씨, 자, 요 부분의 넓이가 오 제곱센티미터라고 문제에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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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 전부 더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계산하면 육, 오, 삼십 이렇게 나와서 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라고 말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문제예요. 자, 무게중심 안에 무게중심이 있는 형태죠. 우리는 요 빨간 파란 부분인 G, G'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 이 대 일이라는 길이를 계속 사용할 건데요. 선분 에이지 대 선분 지엠은 우리 G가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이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슨 말 할 수 있냐? 자, 지엠을 구할 거예요. 지엠은 삼분의 일 곱하기 에이엠이 돼서 우리 삼분의 일 곱하기 이십칠은 구가 돼서 지엠은 구 센티미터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이제 삼각형 지비씨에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삼각형 지비씨에서 G, G 프라임 M이 있고요. 우리는 지엠이 구인 걸 알고 있죠. 자, 그럼 이때 G'이 역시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지지 프라임 대 G'엠이 이 대 일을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얘가 이 대 일을 만족하니까 우리 G, G'은요 어떻게 되냐? 길이가 세 개 중에 두 개가 되죠. 삼분의 이 지엠 이렇게 되고요. 지엠이 구죠. 그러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구는 육 이렇게 돼서 아, G, G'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답니다. 사 번 문제예요. 우리 에이피씨, 자, 요 삼각형의 넓이가 십일 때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이 P가 뭔지 찾아봐야 돼요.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져 있냐? N과 O가 각각 어떤 거의 중점이냐면 선분 에이엠, 자, 요 부분과 선분 엠씨의 중점이에요. 자, 얘 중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꼭지점과 중점을 연결한 선분, 꼭지점과 중점을 연결한 선분에 의해서 선분 에이오와 선분 엔씨는 삼각형 에이엠씨의 각각의 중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이죠. 그럼 두 중선의 교점도 무게중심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자, P는 삼각형 에이엠씨의 무게중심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이 P가 중선의 교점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선을 하나 더 그어주면 익숙한 그림이 나온다고요. 따라서 우리는 무슨 말을 할 수 있냐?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는 세 배의 삼각형 에이피씨의 넓이가 돼서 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라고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줌에서도 했지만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엠씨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 자, 밑변의 길이인 비엠과 밑변의 길이인 엠씨가 똑같아요. 왜냐하면 M이 선분 비씨의 중점이어서. 자, 우리 이게 똑같고요. 그러고 높이는요. 선분 A에서 선분 비씨로 내린 수선의 발의 길이이므로 높이가 동일합니다. 그럼 나는 무슨 말을 할 수 있냐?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가 앞에서 구한 삼십으로 똑같고요. 그러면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가 돼서 삼십 더하기 삼십은 육십 이렇게 되니까 우리 아 육십 제곱센티미터다 라고 결론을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엔 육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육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서 외심이라는 걸 배웠었어요. 외심은 뭐였냐? 외접원의 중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외접원의 중심에서 뜻하는 거는 외심이 있으면 삼각형이 있을 때 그게 요렇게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똑같다라는 사실이 있었고요. 동시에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뭐랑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냐면 빗변의 중점하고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이용해서 풀 건데요. 자, G가 무게중심이니까 우리 비디는요 중선이에요. 자, 중선 여기 뭐라고 돼 있죠? 꼭지점과 중점을 이은 선분이에요. 그러니까 점 D는 선분 에이씨의 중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외심이 뭐야? 빗변의 중점이죠? 그러니까 선생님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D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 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외심이 되면 우리 요 성질을 이용해서 선분 에이디의 길이와 선분 디씨의 길이와 선분 디비의 길이가 같고요. 반토막 내니까 십이 센티미터가 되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이제 와서 우리가 세 번째 성질을 사용할 거라는 거예요. G가 무게중심이니까 선분 비지 대 선분 지디의 길이가 이 대 일이 되고요. 얘가 이 대 일이 되면 선분 비지의 길이는 삼분의 이 선분 비디의 길이가 되더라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선분 비디의 길이 십이, 그러니까 팔 이렇게 돼서 아, 우리가 X는 팔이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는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 삼 번이에요. 자, 이거 만만치 않아요. 그림부터 짜증나 보이죠? 근데 우리 아까 사 번 문제랑 거의 비슷하게 풀 수 있어요. 자, 천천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먼저 M과 F가 각각 비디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 F랑 그 반대쪽 꼭지점, A와 그 반대쪽 꼭지점을 이어준 이 선분 에이엠과 선분 에프디는 첫 번째 성질에 의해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선분 에프디와 선분 에이엠은 아, 삼각형 에이비디의 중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두 개의 중선의 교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G는 다시 말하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두 개의 중선의 교점이다 라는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거 두 개의 중선의 교점이면 우리 이비에스 영상으로 봤는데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 아, 이 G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세 개의 중선의 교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세 개의 중선의 교점이면 우리 무슨 말을 할 수 있냐? 자, 두 번째 성질에 의해서 아, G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요 무게중심이면 그림 그려서 넓이 구하죠. 자, 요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자, 우리 무슨 말 할 수 있냐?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빗금친 이 넓이는요, 삼각형 에이지디의 넓이는요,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과 유사하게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있냐? 자, E와 N이 선분 에이씨, 선분 씨디의 중점이고요. 이러면 앞과 똑같은 이유로 선분 이디와 선분 에이엔이 삼각형 에이디씨의 중선이 돼요. 자, 얘가 중선이 되니까 우리가 H는요, 삼각형 에이디씨의 무게중심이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교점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거 역시 우리가 이렇게 선을 하나 더 그려서 생각해주면 이 보라색 영역, 자, 이 보라색 영역은 삼각형 에이디에이치죠. 얘는 삼분의 일의 삼각형 에이디씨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내가 구하고 싶은 영역은요, 사각형 에이 지 디 에이치의 넓이죠. 사각형 에이지디에이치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지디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 에이에이치디, 에이디에이치가 되고요. 그러면 이거는 삼분의 일의 파란색 부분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비디 더하기 삼분의 일의 보라색 부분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디씨가 되고요. 자, 이거 삼분의 일로 묶어주면 삼각형 에이비디 더하기 삼각형 에이디씨가 돼서, 자, 에이비디가 요 앞쪽 왼쪽 빨간색, 에이디씨가 오른쪽 빨간색이니까 이거 두 개 넓이 구하면 삼분의 일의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씨의 넓이가 육십, 삼분의 일 곱하기 육십은 아하, 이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각형 에이지디에이치의 넓이가 이십 제곱센티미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우리가 같이 볼 건, 자, 수학 A 시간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같이 복습해 볼게요. 자, 별거 없어요. 피타고라스 정리는 뭐였냐? 일 번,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사용하는 거고요. 요 아랫부분이 A, 높이가 A, 빗변이 B일 때 빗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을 만족한다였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얘가 이고요, 얘가 삼이고 얘가 X면 X제곱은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구는 십삼, 그러니까 X제곱은 십삼이더라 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프린트 앞면에 왼쪽 보면요. 뭐가 있어요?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일 때 무게중심은 어디에 있을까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이 어, 이비에스 매스 영상 오 분짜리인데 꽤 잘 해놨어요. 자, 여기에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여러분이 이어서 보시면서 이 내용을 정리하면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정리하고요. 우리 뒤에 표 채워서, 자, 새로 푸는 문제 하나도 없죠. 여러분 수업 들은 거 채우는 거예요. 뒤에 표까지 채워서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제출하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수업도 듣느라 너무 고생했어요. 자, 여러분 건강하게 다음 주에 만나고요. 시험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 자, 모두들 안녕!